안녕하세요, 하늘보건입니다. 제 실수로 요번에는 복습할 물건이 많아졌어요. 뭐냐면요, 지난번에 낮에 1시 반에 안 올라가고 저녁에 7시 반에 올린 게 있죠. 그거는 제가 그 전날 저녁에 다 편집하고 다 해놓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예약을 하는데, 그 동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하는 과정에서 좀 시간이 지체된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걸 마지막에 이제 예약 단추를 눌러야 되는데 그걸 못 누르고 농장으로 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상하게 전화가 한 통화도 안 온다 안 온다 했는데, 보니까 그걸 안 해놓고 간 거예요. 그래서 부랴부랴 돌아와서 7시 28분에 돌아와서 30분으로 예약을 해놓고서 7시 반에 올라간 거예요. 결국 저녁에 늦게 이제 해서 한 분이 천등만 가지고 가시고 나머지는 그대로 5개가 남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실제는 복습이 아닌 부분도 되는데 어쨌든 복습은 복습이니까 그래도 가격 조정은 조금 하고 가겠습니다. 갈게요. 1번. 1번 요 친구는 그때 산반이라고 한 것 같는데, 원래는 이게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연복륜 요걸로 보면 연복륜이에요. 근데 신화가 보니까 뭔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산반 같다는데 그냥 연복륜으로 가죠. 연복륜. 그때 택배비 별도 2만원, 그러니까 택배비 포함하면 24,000원이라고 갔었죠. 그리고 이제 이건 그냥 우람한 입변이라고 지난번에 3번에 있었는데, 이 3번이 약간 연복륜 스타일 비슷한 거라 1번하고 좀 참 어떻게 보면 비슷한 것도 같아가지고 비슷한 종자니까 요거하고 합쳐서 그때 우람한 입변 그때 5만원 했었죠. 요 연복륜하고 해서 6만원은 갈게요. 6만원. 그럼 택배비 4,000원도 떨어졌으니까 74,000원이 6만원이 된 거예요. 공부시간 치고 많이 할인된 겁니다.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3번은 그때 설명드렸듯이 산반이에요. 산반. 보이시죠? 이게 이제 기회가 바뀌어가지고 제가 조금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데 초점이 잘 안 맞는 것 같은데 산반 확실하게 잘 들었어요. 지난번에 요것도 5만원 했었는데 이거 4만원 가야 되나요? 아우, 아닌데. 그냥 5만원 갈 겁니다. 산반 5만원. 그리고 지난번에 4번, 5번 이 산반. 확실히 좋은 산반이에요. 황산반. 좋죠? 얘는 또 더 좋고요.
지난번에 8만원씩 했죠? 4번 신화 두 촉짜리 황산반 7만원, 5번 우람한 신화가 잘 자라고 있는 같은 황산반, 요것도 8만원에서 7만원, 4번, 5번 각각 7만원씩입니다. 그리고 요건 또 다른 분 거예요. 두화변. 그때 이게 두화변 5만원 했었나요? 두화변 5만원? 그럼 4만원 가야 되겠네. 아, 참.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laughs> 은근히 복습 시간을 기다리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요 두화변 4만원 가죠. 그리고 요 산반이 신화가 조금 더 자랐나요? 신화가 3개가 달렸던 친구. 아, 촉수 많아서 그때 7만원이라고 했었는데 이건 천사 6만원 가야 되겠네. 어느 분이 요거 6번 7번 하면 10만원에 되겠다. 복습 시구는 뭐 여기서 지난번에 충분히 설명을 드렸던 것 같고요. 많은 분들이 지난번 그거 잘 설명 들으셨을 거로 보고 7번 6만원 그렇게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복습 시간인데도 요건 새로 출연한 친구예요. 아, 8번은 비다리. 9번 갑니다. 9번은 이걸 연중투라고 할까요? 감중투라고 할까요? 감중투로 가죠. 꽃을 달았었나 못 달았었나. 촉수가 많네. 네, 5촉에 신화 달렸네. 모자가 좀 약하다. 근데 감중투 확실하게 맞습니다. 감중투 맞아요. 모자가 약하다. 아, 근데 입이 왜 이래요? 빳빳해요. 아, 감중투 너무 시세 없어요, 그죠? 근데 감중투가 그렇게 정말 시원찮은 건가요? 근데 이거는 아주 서처럼 밝아가지고 중투, 감중투에서 참 그럼 뭐가 필까요? 민출란이 제일 많이 피겠죠. 그렇지만 중투화도 피는 거고요. 중투 복색화도 나올 수 있고요. 복륜 복색화는 안 나올라나요? 아, 근데 이제 그 확률이 너무 떨어져서 그런 것 같은데, 아, 이 친구 그래도 아주 신화 올라올 때 저거는 저기고, 꽃을 아직 제가 보기에는 못 보셨대요. 그런데 이제 그 원체 이제 그 어마어마한 난들이 막, 자, 너 비켜, 너 비켜 하고 싹 들어오니까 이렇게 이제 그렇고, 무엇보다도 저 좀 도와주시려고, 헛걸음 안 하게 하시려고 이렇게 억지로 빼주시는 그런 난들이에요. 이것도 그렇고, 중투, 감중투 7만원 갈게요. 그리고 자, 10번은 오늘의 하이라이트라고 할까요? 이것도 역시 저한테 나올 난이 아니었어요. 헛걸음하지 마시라고 억지로 빼주신 거예요. 억지로 빼주신 거예요. 그렇다면 선경이 무엇입니까? 선경이 뭘까요? 산반중투화로 등록된 거죠. 아마 명명품이에요. 선경 무지예요. 그렇다면 선경 중투에서는 그 멋진 중투화가 피고 무지에서는 무지가 피겠죠. 무지만이요. 그런데 이 무지에서 중투로 발전하기를 기대해서 그렇게 키우시는 거겠죠. 아마 제가 가격조사를 해보니까 선경 중투는 촉당 한 60 정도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선경 무지는 또 키우는 분들이 은근히 좀 계시는 것 같은데, 아마 최저가 5만원, 보통 7만원. 이게 경매장 때에서도 그렇게 나가는 것 같아요. 물론 자기에 따라서 좀 틀리겠지만, 요 꼴은 우수어도 세 촉이나 돼요. 뒤쪽이니까 그럼 최저가 5만원씩 갈게요. 신화 가격 안 치고 15만원 가겠습니다. 자, 오늘도 모두 모두 이렇게 질란하시고요. 행복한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